안녕하세요. 에스대 코인 석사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해서 칠만 달러를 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을 모르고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던 비트코인, 홍콩 이티에프 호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이란 전쟁과 바이낸스 창립자 창펑자오의 처벌 이슈, 미국의 금리 인상 불확실성 등으로 인해서 크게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비트코인 약세일 것은 비트코인 펀딩 비율이 이천이십삼 년 후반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전환되었다고 하는 것에서도 나타납니다. 이것의 의미는 숏포지션보다 롱포지션이 커서 시장이 약세 분위기로 전환되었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나 있어야 비트코인이 다시 오를 수 있을까요? 코인은 현재 다음과 같은 하락 추세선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최고점 이후에 약 한 달 반 동안 기간 조정이 일어나고 있군요. 그동안의 상승을 구분지어 보면 다음과 같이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폭발적인 단기 상승은 종료가 되었고 지금 가격대는 다음과 같은 중기 상승 추세선에 도달하려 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하락은 오히려 이와 같은 단기 하락 추세선을 형성하고 있고 이것이 중기 상승 추세선과 만나려 하고 있습니다. 이 수렴점에서 상방으로 튀어오르게 된다면 가격 조정이 바로 끝날 빠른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세력이 만만하게 가격을 쉽게 올려줄지가 의문입니다. 언제나 세력은 호재의 약자를 가지고 가격을 흔들기 때문이죠. 그럼 언제까지 비트코인 내려오고 가격 상승이 일어날까요? 잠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뒤 카톡방 입장하시어 숫자 십 번 입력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세력은 오히려 비트코인 가격을 떨어뜨릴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비트코인 호재도 많은데 왜 떨어뜨리냐고요? 그것은 단순히 개미를 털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롱 세력을 청산시키려는 목적입니다. 이제 가격 흔들기 한 번으로 조단위의 돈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블랙락과 같은 거대 헤지펀드들이 참여하고 있게 되는 시장입니다. 블랙락 말고도 판테라 캐피털, 모건 크릭, 안드레센 호로위츠 등의 거대 헤지펀드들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헤지펀드들은 최첨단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롱 세력과 숏 세력의 쩐의 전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보시다시피 과매수가 해소되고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온 상태입니다. 따라서 올바른 비트코인 가격 해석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승뿐만 아니라 얼마나 하락하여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입니다. 코인에 대한 조정이 길어져서 계속해서 이러한 하락 추세선을 넘지 못한다고 하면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될까요? 이것에 대한 힌트는 이천이십삼 년 초 반전되었던 장기 상승 추세선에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하락 추세선은 장기 상승 추세선과 팔월 초에 사십팔 케이 부근에서 만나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너무 급격하게 올라서 가격 조정 기간이 필요합니다. 롱 세력과 숏 세력은 서로 싸우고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비트코인의 상승 반전은 삼 개월이 더 걸릴 수 있고 사십팔 케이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잊지 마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어 카톡방 입장하신지 숫자 십 번 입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스대 코인 석사였습니다.